안녕하세요. 일상을 스마트하게 바꾸기 위한 작은 정보를 전하는 다하라입니다. 요즘 같은 무더운 여름에는 화장실에 들어가도 정말 덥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장실에도 선풍기라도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한 번쯤은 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동으로 작동하는 화장실 전용 선풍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쉽고 간단한 DIY 프로젝트를 지금 시작합니다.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 소형 선풍기, 에이씨 전원 케이블, 일구 콘센트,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 인체 감지 센서, 이렇게 네 가지를 준비하면 되는데요. 에이씨 전원 케이블은 집에 못 쓰는 가전기기에 있는 것이나 공동주택의 경우는 가전 폐기물 수거장에 가서 잘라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화장실로 들어가면 센서가 작동되어 화장실 등과 선풍기가 자동으로 켜집니다. 그리고 화장실에서 나오면 잠시 후 자동으로 화장실 등과 선풍기도 같이 꺼지는데, 저는 선풍기는 물론 화장실 등도 같이 연동을 시켰기 때문에 둘 다 모두 동시에 온오프 됩니다. 이 장면은 화장실 등이 꺼지면 깜깜해서 선풍기가 꺼지는 장면을 촬영할 수 없기 때문에 작은 손전등을 미리 켜놓은 상태입니다. 피아이알 센서는 감도 범위에 사람이 감지되면 즉시 작동되어 바로 불이 켜지지만 감도 범위에서 벗어나면 설정 지연 시간 후에 꺼지는데, 여기에서는 이해를 돕기 위한 설정으로 즉시 꺼지는 것은 연출된 장면입니다. 이 화면에서 보면 선풍기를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전기가 들어오는 벽 콘센트에 선풍기의 코드 플러그를 연결하고 선풍기 스위치를 켜면 바로 작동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원하는 것은 스위치를 켜지 않고 전기만 꽂아두면 필요시에 바로 작동되는 자동화입니다. 따라서 조금 전의 피아이알 센서 작동 원리 영상에서 보셨듯이 피아이알 센서를 활용하면 수동으로 스위치를 켜지 않아도 자동화를 할 수 있는데, 이 센서는 인체 감지 자동 스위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연장 케이블을 이용하여 센서 작동 콘센트를 만들어서 여기에 선풍기를 연결해서 사용하면 되는데요. 센서를 플러그와 콘센트 사이에 연결하게 되면 연장 케이블에 자동 스위치가 추가되고 콘센트가 연결되어 센서 작동 콘센트가 만들어집니다. 이제 피아이알 센서의 내부 구조를 보겠습니다. 입력 단자에 이백이십 볼트를 인가하게 되면 센서의 작동 전원이 공급되고, 이때부터 인체를 감지하게 되면 내부에서 떨어졌던 스위치가 설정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붙어 있으면서 출력 단자에 이백이십 볼트를 내보내게 됩니다. 이것은 센서 연결 방법입니다. 센서의 갈색과 청색인 양쪽 가장자리에는 입력부로 플러그를 연결합니다. 황색과 청색인 가운데 두 개의 선은 출력부로 콘센트와 연결합니다. 이때 입력과 출력인 각각의 두 가닥 선은 에이씨, 즉 교류이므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기 때문에 방향 관계없이 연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여 센서 감지용 콘센트가 만들어졌습니다. 플러그 쪽에는 전기가 들어오는 벽 콘센트에 연결하고 일구 콘센트 쪽에는 선풍기를 연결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센서의 설정 방법입니다. 센서의 후면부에는 두 개의 select 스위치가 있는데 윗부분은 주변의 밝기 정도에 따라 아주 어두움, 보통 어두움, 항상 이렇게 삼 단계로, 이 부분은 조명 사용 시 필요한 부분으로 선풍기에는 항상으로 맞추면 됩니다. 아랫부분은 센서 감지 시 작동 유지 시간 설정으로 오 분으로 세팅하면 됩니다. 이제는 센서 구매 시 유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세 가지 모두 모양은 비슷해도 좌측은 디씨용이고 우측은 에이씨용이긴 하나 사십오 초로 세팅된 시간 설정이 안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꼭 에이씨용이면서 시간 설정이 가능한 가운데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제품 선택 시 작동 스위치에 관한 부분인데, 앞서 설명드린 대로 센서를 통해서 자동 스위치가 이미 되고 있기 때문에 선풍기에 이 차 작동 스위치가 또 있으면 안됩니다. 좌측의 똑딱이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아날로그 스위치로 항상 켜두면 되지만, 우측의 누름 스위치는 전원이 선풍기에 들어와 있어도 전기적 스위치이기 때문에 스위치를 눌러야 작동되는데, 전원이 끊겼다가 다시 연결되면 또다시 스위치를 눌러줘야 작동되는 그러한 문제가 발생하므로 여기의 자동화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이제 부수적인 설명으로 선풍기와 센서 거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사진은 제가 만든 선풍기 거치대 선반인데, 변기 뒤쪽 코너 벽에 타일을 타공하고 L자 브라켓을 부착해서 나무판을 붙인 것입니다. 이 선풍기는 클립형이라서 클립으로 거치할 수도 있습니다. 이 그림은 거치대를 선반으로 해야 할 경우에 참고용 준비물입니다. 우측은 나무 판자를 선반으로 사용하기 위한 L자 브라켓 고정의 여러 방식이며, 선풍기는 사용하시는 분의 환경에 따라 선반 또는 클립으로 거치하시면 됩니다. 이 센서는 볼트너트형으로 되어 있어서 거치대를 그림처럼 페트류로 만들거나 작은 플라스틱 케이스를 활용해도 됩니다. 페트류는 과일이나 도시락 같은 음식물 포장용에 많이 사용하는데, 원하는 형태로 접을 수도 있고 가위나 칼 등으로 가공하기도 쉽기 때문에 이렇게 페트류로 센서 거치대를 만들어서 선풍기 하단이나 거치대 선반 쪽에 붙여도 됩니다. 이것은 아까 이미지로 설명드린 내용의 센서 작동 콘센트를 만들어 본 것입니다. 좌측은 플러그가 달린 케이블이고 우측은 일 구 콘센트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센서를 연결했습니다. 플러그 쪽인 입력측에는 센서에서 나오는 양쪽 두 가닥 선인 갈색과 청색을 연결했고, 콘센트 쪽인 출력은 센서의 가운데 두 가닥 선인 황색과 청색에 연결했습니다. 아까 설명을 드렸듯이 각각의 두 가닥 선은 에이씨이기 때문에 어느 방향이든 관계없습니다. 하지만 입력과 출력만은 바뀌지 말고 정확하게 연결해야 합니다. 센서 고정 방식은 볼트너트 방식이고 전면은 감지부이고 후면에는 두 개의 설정 스위치가 있는데 삼 단 selector 스위치로 되어 있습니다. 세팅을 해 보겠습니다. 조도 선택은 항상 작동되는 all day로 하고 지연 시간은 테스트인 관계로 제일 짧은 십오 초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센서 입력에는 전원을 연결했고 출력 쪽 콘센트에는 선풍기를 연결했습니다. 현재 센서는 감지하지 못하도록 가려두었는데 센서 가림막을 떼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작동 지연 시간은 아까 설정대로 십오 초로 되어 있으며 인체 감지 후 십오 초 후에는 선풍기가 꺼져야 합니다. 약간의 오차는 있지만 대략 십오 초 경과 후 선풍기가 꺼지는 것이 확인됩니다. 이 디아이와이는 화장실 뿐만 아니라 주방, 작은 창고 등 선풍기가 필요한 모든 공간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나오는 선풍기와 센서의 제품 링크는 영상 하단의 더보기를 참고하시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하세요. 다하라 티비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